이제 막 준공된 서울 초역세권 신축단지에서 이 년 전 최초 분양가로 줍줍할 수 있는 일부 타입 물건이 나왔는데요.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나면서 최종적으로 잔금일을 맞추지 못한 세대들이라 빨리만 서둘러 주신다면 비교적 높은 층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입주 포기분 잔여 물량에 한해 추가적인 지원까지 제공되는데요. 기존 수분양자들과의 형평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이곳 유튜브에는 디테일하게 기재하지 못한다는 게 너무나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굳이 대략적인 표현으로 하자면 회사에서 제공하는 금융 혜택을 전부 다 받으실 경우 기존 원분양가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찜해갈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비용을 훨씬 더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과 냉장고, 세탁기와 의류관리기 등 무려 열두 개에 달하는 옵션 품목들도 모두 무상으로 설치해드리기에 그야말로 빈손으로 들어와 살아도 될 정도의 풀옵션이 되었는데요. 또한 서울 일 호선 지하철역 도보 오 분의 초역세권, 단지 코앞에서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모두 갈 수 있는 완벽한 학세권이라는 건 깨알 같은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가격대가 가격이니만큼 이 인 정도의 가구가 살기에 적당한 소형 면적이라는 부분도 함께 체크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젊은 신혼부부나 자취를 하는 직장인, 인프라와 교통을 중시 여기는 새내기 독립 가구분들에게 가장 최적화된 줍줍이라 판단됩니다. 추가로 담보대출 한도도 높아 실거주는 물론 소액 임대 투자로도 해볼 수 있는데요. 이 밖에도 몇 개 안 남은 고층을 찜해 가시게 되면 사방으로 탁 트인 이른바 뻥뷰를 누릴 수 있다는 점은 깨알 같은 매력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인서울에서 실거주하거나 투자할 만한 소형을 찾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세대 투어 예약 먼저 해봐야 한다입니다. 줍줍단지 이름은 구일역 트웬티퍼스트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서울 일 호선 구일역 인근에서 준공된 신축인데요. 십구 층 세 개 동 이백십육 세대로 만들어졌으며 전세대 실사용 면적 약 열다섯 평의 더블 복층으로만 지어진 현장입니다. 공간 배치를 잘할 경우 기준층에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복층에도 방 두 개를 구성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처음부터 소형으로 설계된 만큼 아무리 복층이고 방 네 개가 나온다 해도 각각의 방 크기는 작을 수밖에 없다는 것도 감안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 이 인 가구 거주에 최적화되었으며 내부 계단이 있다는 걸 참고하여 어느 정도 연령대가 있는 분들보다는 인프라를 가깝게 누리고 싶은 젊은 층에게 더 안성맞춤인데요. 이 말의 뜻은 실거주에도 물론 괜찮지만 초역세권을 이용한 주변 직장인들의 소액 전월세 투자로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후 무순위 줍줍의 성격이라서 전국 이십 세 이상 누구나 아무 자격 조건 없이 먼저 와서 원하는 동호수를 지정 계약해 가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자녀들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나 증여용 부동산으로도 얼마든지 계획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세대 주거형 오피스텔 등기라서 전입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주택수에도 산입되지 않는다는 점은 추가적인 장점이 될 텐데요. 그러나 또 반대로 오직 아파트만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런 분들과는 맞지 않는 상품일 수도 있겠습니다. 바로 이런 점들을 고려하여 모든 세대를 풀옵션, full furnished로 공급하고 있는데요. 즉시 이사와도 될 정도의 가전가구가 거의 다 갖춰져 있어 이를 원하는 젊은 층의 전월세 수요도 상당할 거라 생각됩니다. 무엇보다 서울 원도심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 주요 지역을 삼십 분 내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강점인데요. 우선 지하철 일 호선 구일역 도보 오 분 초역세권이라서 시청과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 등의 업무지구 출퇴근이 편리하고 칠 호선 남구로역과 이 호선 신도림역도 가까운 입지입니다. 특히나 최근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 개통으로 인해 강남 순환도로와 올림픽대로 등의 접근성도 더 좋아졌는데요. 여기에 더해 도보 일 분 거리에 구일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있어 자녀들의 안전한 도보 통학이 보장되는 자리입니다. 추가로 엔씨백화점 구로점과 아울렛, 고척 스카이돔과 고려대 구로병원, 그리고 구로구청과 안양천 산책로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도 단지 가까이에 있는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 년 전 원분양가로 공급하는 것도 모자라 플러스 알파의 금융 지원까지 들어간다는 게 제일 끌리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전 타입 실사용 면적 약 열다섯 평의 더블 복층 구조이고 혜택 적용 후 분양가는 삼억 후반대부터입니다. 당연히 층과 타입, 조망권과 방향에 따라 약간씩 상이하기에 이 부분은 실제 세대 투어 시 좀 더 정확하게 확인 가능한데요. 특히나 거의 모든 옵션 품목을 무상으로 다 드리기에 그만큼 내가 부담해야 할 비용도 최소한으로 맞출 수 있겠습니다. 구일역 트웬티퍼스트는 소형 아파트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 없는 내부 시설이 장점인데요. 투룸 쓰리베이 구조의 특화 설계를 적용해 공간 활용성을 높였고 입주민들을 위한 조식과 컨시어지, car sharing 등 고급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입주민 서비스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서울 디지털 국가산업단지인 G밸리와 구로 디지털 단지, 그리고 가산 디지털 단지 등 업무지구의 직장인들이 많아 늘 임대 수요가 풍부한 입지인데요. 그래도 무엇보다 삼억대의 착한 가격이자 소액 투자가 가능한 현장이라는 게 계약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내가 인서울 만만한 투자 물건 하나 찾고 있다면 반드시 한 번은 체크해 볼 만한 줍줍이라 여겨지는데요. 이미 준공된 단지라서 실제 내가 살 집을 직접 살펴보고 계약할 수 있으며 세대 투어 예약을 원하시는 분은 상담번호로 방문 일정을 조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급 무순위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